저희가 지금 불과 삼 개월 만에 이 상권에서 지금 일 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매출을 실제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네네. 고객 입장에서는 직관적으로 내가 서구를 갈 건데 어떤 호텔을 보지 이렇게 쭉 볼 겁니다. 근데 보다 보니까 어? 여긴 뭐지 하고 이제 모델이 들어가 있으니까 고객님들이 약간 좀 의구심이 들고 궁금증이 생기는 거죠. 안녕하세요. 숙박왕티비 권대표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에 위치해 있는 숙박 상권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인천 서구에 대한 숙박 생태계는 여기 서구청을 기점으로 이제 북쪽으로는 검단면 상권이 있고 남쪽으로는 석남면 상권이 있습니다. 이 세 상권 사이에서 유독 여기 이제 서구청 상권이 유독 인구도 많고 매출도 많은 상권인데, 여기 상권에서는 저희 숙박업소를 포함해 가지고 총 스무 개 정도의 업장들이 치열하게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이 경쟁 속에서 저희가 이제 오픈한 지 사 개월 만에 이 현장에서 지금 일 등을 하고 있는데, 그 노하우라든지 차별화된 컨셉을 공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저희 현장으로 이동하시죠. 일단 저희 호텔 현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서구청의 이제 모텔 골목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저희 현장을 기점으로 이제 좌측과 우측에는 백여 개 이내에 이제 관광 호텔이 위치해 있고요. 어, 남쪽과 북쪽으로는 야놀자 브랜드 호텔이라든지 여기어때 브랜드 호텔, 그다음에 스테이블리츠 브랜드 호텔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상권만 해도 치열한 경쟁 상권인데, 여기서 또 차량으로 이제 오 분만 이동하시면 바로 이제 청라 국제도시가 있거든요. 집중적으로 이제 개발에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부천에서부터 이제 서울 칠 호선이 지금 개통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 칠 호선 주변으로 지금 국제 금융센터라든지 의료 복합타운이 지금 건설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청라동과 이제 원창동 주변에서 지금 이백 개, 삼백 개 이상의 대형 호텔들이 지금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물론 저희 아늑 호텔도 컨텐츠 호텔로서 굉장히 경쟁력이 있지만 이 상권에서 과연 얼마나 살아남을까에 대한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쪽 원창동과 청라동 호텔들이 이제 오픈하는 순간부터 차별성이 없어지면 이 년째부터 삼 년째부터 매출이 급격하게 하락할 거라고 저는 봤기 때문에, 최초에 저희가 리모델을 하기 전에 기획팀과 운영팀이 협의를 해가지고 지금 저희 현재 이제 미타스의 료칸 호텔이 탄생이 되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 사월 달에 오픈했을 때는 많이 조금 지지부진했어요. 비즈니스 컨셉이 안 맞아가지고 조금 주춤했지만, 요 컨셉이 이제 많은 입소문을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불과 삼 개월 만에 이 상권에서 지금 일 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경쟁력이 심한 상권에도 이렇게 컨셉을 바꾸게 되면 돋보일 수가 있고 충분히 경쟁성이 있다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이 촬영을 준비했고요. 그럼 저희 호텔로 이동을 하시죠.
근방에 모텔들이 진짜 많잖아요. 네. 살아남기 위한 콘텐츠나 컨셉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네. 어떤 컨셉이 들어가 있는 건가요, 여긴?
차별성이 있어야 되고 경쟁력이 있으려면 명확한 컨셉과 기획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일본 료칸이라는 컨셉을 생각을 했고요. 일단 료칸 컨셉은 여기가 첫 번째는 아니고 두 번째예요. 일단 저희 첫 번째 현장은 이제 파주 금촌역에 있는데, 거기는 이제 군부대가 많고 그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수요가 많기 때문에 여기가 동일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파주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가 십만이 안 되거든요. 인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 부산에 이어서 이제 삼백만이 넘는 대도시입니다. 그 중에서도 서구는 육십삼만 명이 거주하기 때문에 충분히 파주에서 성공을 했다면 인천 서구에서도 그거보다 더 성공했다고 저는 판단했거든요. 그래서 서구청에서 미타스의 컨셉을 한 번 더 넣어봤습니다.
그럼 여기는 왜 들어오신 건가요?
아까도 계속 뭐 일 등, 일 등, 일 등 얘기하는데, 예, 실질적으로 매출을 어쨌든 나와야 되는 걸 보여야지, 아, 이 컨셉이 이 현장에 맞나? 이렇게 느끼실 것 같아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잠깐. 예.
아, 매출을 실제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네네. 저희가 이제 가오픈 삼월달 제외하고 이제 사월달에 이제 정상 오픈 시작해가지고 매출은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칠천에서 이제 시작을 했다면 이제 오월부터 이제 매출이 일억을 넘었고요. 뭐 유월달은 일억 천, 그다음에 아까 보신 것같이 칠월은 일억 이천. 그래서 이번 달은 한 예상 매출은 한 일억 이천구백에서 일억 삼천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계속 지속적으로 매출은 이제 늘어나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한 칠, 팔천에서 일억 사이만 나와도 엄청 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희가 추구하는 거는 어쨌든 총 매출도 중요하지만 객실 하나가 가지고 있는 이제 매출 capa가 얼마냐. 한 개씩당 뭐 많이 나오는 경우에는 뭐 사오백대 되겠지만 그거는 제가 특별한 상권 아니고 힘들고요. 예, 기본적으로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 사이가 나와야지 좀 잘 되는 업장이라고 좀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백십만 원 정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치열한 상권 대비 명확한 컨셉과 기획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당 매출이 사백 이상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객실도 대비했을 때는 한 일억 이천을 계속 꾸준히 평균 매출 유지할 것 같거든요. 그렇게 되면 상권에서는 어느 정도 저희가 인정받을 수 있는 거고, 저희의 컨셉이 어느 상권에 가도 명확히 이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럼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월 매출 일억 이천까지 찍을 수 있었던 가장 큰 핵심이나 운영 노하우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체계적으로 이제 운영 매뉴얼을 이제 교육받은 이제 현장 직원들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본사에서는 마케팅 쪽으로 충분하게 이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가장 예약을 들어오려면 오티에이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뭐 몇 개를 하고 있는데 네, 숫자도 중요하지만 그 한 개 한 개 오티에이마다 각 프로모션이라든지 가격 조정이라든지 여러 사이니지 작업가를 어떻게 하느냐에 틀리고요. 그거를 또 한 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주기적으로 뭐 주별로든지 월별로든 계속 수시로 바꿔주는 작업을 계속 해야 되거든요. 고객의 입장에서는 똑같은 스탠다드 객실이지만 일 년 동안 똑같은 사진 한 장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주별이든 월별이든 클릭률이라든지 유입률을 확인한 다음에 그걸 사진을 계속 바꿔주는 거죠. 추가적으로 저희는 사진 작가와 이제 모델을 섭외해가지고 모션으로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 그래서 단적인 예를 하나를 보여드리면 카테고리가 인천의 이제 서구에 위치하는 현장들이거든요. 지금 이 야놀자에도 지금 수많은 업체들이 이렇게 지금 광고가 나가고 있죠. 이제 방금 말한 것처럼 객실 내부라든지 이렇게 객실 외관, 그리고 뭐 시그니처 룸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예, 보시면 고객 입장에서는 직관적으로 내가 서구를 갈 건데 어떤 호텔을 보지 이렇게 쭉 볼 겁니다.
아.
근데 보다 보니까 어 여긴 뭐지 하고 이제 모델이 들어가 있으니까 고객님들이 약간 좀 의구심이 들고 궁금증이 이제 생기는 거죠. 어, 나도 저렇게 가서 할 수 있을까? 라는 이런 생각도 갖고 계시거든요. 일반적으로 숙박업소라는 게 단순히 그냥 잠만 자고 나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 객실 하나하나마다 특색을 갖고 컨텐츠를 넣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
앞에 여기 이거는 뭐예요?
저희가 이제 올해부터 이제 법적으로 숙박 규제가 나왔어요. 삼월 이십구일부터는 이제 오십 객실 넘는 객실들은 일회용품을 규제하기 때문에 이제 유상으로 이제 판매를 해라. 그거에 맞춰서 이제 전지점 다 오십 객실 이하든 이상이든 상관없이 저희는 전지점 다 이렇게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무자들 이제 편의를 위해서 숙박업 최초로 저희가 이제 두 시부터 야간 시간은 아홉 시까지 저희가 무인 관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고객님들이 필요한 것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미리 비치해 놓고 간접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이쪽에 이제 키오스크가 있어가지고 저희 본사에 있는 무인 관제실과 고객님과 바로 이제 다이렉트로 소통할 수 있게 저희가 시스템을 구축해 놨습니다. 네, 여긴 시그니처 룸이고요. 약간 복층 개념으로 돼 있어가지고, 네, 위에는 침실이고 여기는 이제 다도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 위에도 공간이 있는 거예요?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네.
제가 알기로 여기 인천 미타스야에 그 시그니처 룸이 여러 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말고도 컨셉이 다른 것도 있는 거죠?
아, 여기 시그니처 복층 개념은 네 객실이 있고요. 그다음에 시그니처 스파 객실은 한 객실이 있는데, 지금 여기 빼고 나머지 네 객실은 어제 저희가 오십일 객실 다 만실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 퇴실을 안 하셔가지고 지금 시그니처 룸을 여기밖에 지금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히노키탕이 돼 있고요. 어느 정도 이제 특색은 이제 갖춰가지고 고객님들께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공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에야 어쨌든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뭐 관리가 잘 되겠지만 인건비에 대한 부분도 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청소를 끝나고 한 번 더 이제 마지막에 또 프런트에서 또 객실 점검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를 뭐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까지 하기 때문에 육 개월인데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곰팡이라든지 이런 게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다미에서 이제 다도를 좀 즐길 수 있는, 예, 그런 공간을 연출하면 커플끼리 오셔가지고 사진 예쁘게 찍고 그것도 본인들끼리 뭐 이렇게 인스타라든지 많이들 올려주시면 저희한테는 자연적으로 이게 홍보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나 좋은 거죠.
근데 여기는 보니까 그 관리할 게 되게 많아 보여요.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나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객실이 오십일 개지만 객실 타입은 총 열 가지가 있어요. 여덟 타입은 다 각각마다 다 컨셉이라든지 컨텐츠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에 따라 가지고 그 객실마다 이제 청소해야 되는 순서라든지 먼저 체크해야 되는 거, 왜냐면은 우리가 먼저 체크하지 않으면 망가지거나 없어지거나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도고 복층 구조다 보니까 뭐 소모품 관리를 철저히 해야겠죠. 그런 순서대로 이제 진행하기 때문에 뭐 결론적으로 이제 그걸 매뉴얼 보고 보고서 하기 때문에 어느 누가 와서 단기간에 배운 다음에 투입이 돼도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네. 컨셉에 따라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반적으로 숙박업소를 오픈을 하게 되면 당연히 지역에 맞는 바이럴 마케팅을 할 거고, 예약을 발생시키려면 오티에이 세팅을 할 거고, 근데 이제 어쨌든 여기는 명확하게 저희가 로컬한 컨셉을 했잖아요. 바이럴 마케팅 통해 가지고 어? 내가 살고 있는 근처에 이런 숙소가 있네? 어, 한번 체험해 볼까? 그냥 그런 모든 수요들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공실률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과감하게 저희는 투자를 했죠. 저희가 체험단이라든지 인플루언서를 통해 가지고 저희 업장들을 홍보할 수 있는 이제 블로그라든지 기타 이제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셔가지고 많이 홍보를 해줬기 때문에 빠른 기간에 매출이 아마 더 올라오지 않았나 싶어요. 전체 객실을 전부 다 로컬 형식으로 갔지만 그래도 일부 비즈니스 수요랑 커플 수요가 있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그중에 스탠다드 객실에 스물한 개 정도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비즈니스 수요를 땡기기 위한 일환으로 일단 만들어놨고, 나머지 이제 객실을 얼마만큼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매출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바이럴 마케팅에 아낌없이 저희가 리소스를 많이 투입을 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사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오지 않는 이상 선택을 가장 먼저 하는 건 사진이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예쁜 사진을 먼저 해놓고, 예, 그냥 주기적으로 그거를 효과를 보면서 클릭률이라든지 유입률, 그냥 나중에 예약까지 갈 수 있는 전환율을 비교해 봤을 때, 아, 이 사진이 괜찮다 싶으면 그걸 유지를 하는 거고, 수치가 너무 낮다 그러면 사진을 한 번씩 바꿔주는 거죠. 그 사진 한 장으로 업장한테 오는 파급력은 저는 굉장하다고 봐요. 다음 단에서는 오셨던 고객님들이 후기가 있을 거잖아요. 그 리뷰를 저희가 다 분석을 해가지고 어떤 부분이 잘못했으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이제 교체랑 이제 진행을 하고, 이 리뷰 관리의 중요성을 뭐 저도 그렇지만 저희 임직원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매주 월요일마다 저희가 전사적으로 회의를 하는데 각 리뷰마다 문제적인 것들을 그걸 공론을 합니다. 저희가 전사적으로 어떻게 바꿀 거냐 이거 하고, 고객님들이 하나하나 써주신 어, 후기들에 다 대댓글을 저희가 다 답니다. 어떤 고객님의 작은 소리도 저희는 다 귀담아 듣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매출을 유지를 하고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업장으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저도 어쨌든 모텔 생활을 지금 십구 년째 하고 있잖아요. 발레 파킹부터 청소부터 했던 사람이니까 그들의 입장을 저는 어느 정도 좀 충분히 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업종 대비 높은 수준의 이제 급여를 맞춰주고, 추가적으로 이제 업무 효율성에 따라 가지고 인센티브를 제공한다든지, 노무적으로 이제 리스크가 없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모텔 중소형은 격일 근무가 많다 보니까 주간에 온 힘을 쏟고 야간에 열두 시 넘고 한 시 되면 지치거든요. 그럼 저희는 그 시간에 저희가 이제 무임 관제를 도입을 해가지고 오롯이 쉽게 만드는 거죠. 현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그 현금 관리를 얼마만큼 어, 신뢰 있게, 신용 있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저희는 하루에 나온 현금 매출을 무조건 다음날 근무자가 퇴근하기 전에 입금 계좌로 다 입금을, 송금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아침에 그 시계도 다 꺼내가지고 매일매일 체크를 해가지고 그걸 사진으로 찍어서 보고를 합니다. 건물주님들도 아, 조금씩 이제 신뢰가 가고 이 회사 에이치에스 오퍼레이션이면 아, 조금 믿음이 간다. 예, 그런 인식이 자꾸 자꾸 이게 쌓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투명한 회사도 있다라는 거를 조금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궁금한 거라든지 뭐 위탁을 굳이 안 맡기셔도 이런 상황이 있을 때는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이런 거라도 좀 가볍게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저희가 답변 드리거나 아니면 전화 드려서 상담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하나의 숙박 창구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저희 서구청에 위치한 예, 료칸 컨셉의 미타시아 예, 료칸 호텔 바이 아넥이었고요. 저희는 이 호텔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 이런 특색 있는 이제 컨셉들이 저희는 이제 성공할 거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아, 괜찮다 싶으면 저희랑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가지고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숙박왕 권대표였습니다.